사 주차 가정예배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상처는 치유될 수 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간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아주 적은 양의 음식물도 그대로 방치해두면 악취가 나고 썩기 마련입니다. 마찬가지로 제 아무리 작은 내 마음속의 상처도 그대로 묵혀두면 언젠가 더 아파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그 상처를 말과 표현을 통하여 노출시켜야 합니다. 오늘 요셉도 자신의 상처를 혼자 있을 때에는 통곡으로, 그리고 형들 앞에서는 말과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 감정을 풀어놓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과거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억울한 누명으로 인하여서 감옥에 갔던 그 모든 일들, 이 모든 상처를 요셉은 표현으로 끄집어내기 시작했던 것이죠.
치유의 시작은 내 안에 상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지만 그 표현과 그 방법이 잘못되었다면 도리어 내 마음과 몸과 또한 관계의 문제까지 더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자신의 상처를 끄집어내고 표현하였지만 그 모든 시간과 그 모든 사건이 향한 결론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하시기 위해 바로 자신을 사용했다는 것에 대해서 의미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상처를 승화시켰던 것이죠. 바로 상처의 의미를 찾고 그 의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때에 진정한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서는 어떠한 상처와 아픔이 있으십니까? 상처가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나의 상처를 이 시간 가족들과 함께 나누고 건강한 방법으로 표현하길 바랍니다. 가족 구성원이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마음을 위로해 줄 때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목적과 일하심을 발견하고 다시 우리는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나눔 질문을 가지고 온 가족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가족에게 섭섭한 마음이 있습니까? 건강한 방법으로 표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왜 이 상처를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세요.
이제 가족과 함께 이번 주 미션을 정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상한 영혼을 치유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모를 우리 가정의 아픔과 상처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안에서 모든 상처가 어린아이의 세 살처럼 낫게 해주세요. 치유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